No, no, no. I'm feminist. I'm feminist. I'm feminist.
MBC 예능 프로그램 킬빌에서 강렬한 무대를 선보인 래퍼 산이. I am feminist라는 소절을 부르는 순간
No, no, no. I'm feminist.
무대 뒤편 화면에 등장한 글자. 몰카? 여기도 몰카, 저기도 몰카. 몰카라면
한 남성이 휴대전화로 여성 치마 속을 촬영합니다.
상대방 동의 없이 타인의 신체를 몰래 찍는 불법 촬영 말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몰카에 하트? 눈으로 보고도 믿기 어려운 광경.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MBC 측은 처음에는 아티스트가 풍자의 의도를 가지고 무대를 연출했다고 해명했다가 논란이 커지자 킬빌 제작진이 직접 사과의 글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침묵하던 산이는 오늘 오후 개인 SNS에 당시 리허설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리허설 영상에는 I love 몰카라는 문구가 나올 때 분명하게 빨간색 X 표시가 나왔습니다. 실제 방송 때 X 표시가 보이지 않아 오해를 샀던 겁니다. MBC 측은 어떤 과정에서 X 표시가 보이지 않았던 건지 현재까지 정확한 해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